팔공산 청정자연이 품고 깨끗한 물줄기가 흘러 당도 높고 맛과 향이 높은 작물들이 사시사철 생산되는 곳 경상북도 군위군을 찾았습니다. 이곳에서 어떤 부자농부를 만나게 될까요? 보석을 키우는 농부가 있다? 하하, 광산에서 캐잡고 키운다고요?
계세요? 부자농부 계세요? 어, 감독님, 저기 사람이 계시는데요?
혹시 보석 키우는 농부를 알고 계실까요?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저 역전의 부자농부팀에서 나왔는데요.
아, 예.
여기 보석으로 돈 버신 분이 계시다고 하던데 아세요?
아, 예, 있어요. 그분 보석으로 돈 엄청 많이 버셨어요.
어디 가면 뵐 수 있어요?
아, 예, 이쪽으로 조금만 내려가시면은 농장 있어요.
아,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보석을 키울 수 있다니, 하하, 이거 완전히 특종감인데요. 병풍 삼은 산자락 아래 너른 농지 한가운데 부자 농부와 보석을 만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예. 떠세요. 예.
역전의 부자농부에서 왔는데요.
예, 예, 예.
군위에서 보석을 키워서 부자 되신 농부님이 있다고 해서 왔는데 혹시 선생님 맞으세요?
아, 예, 맞습니다. 제가 구리에서 보석을 키우는 최문호입니다.
아하, 아주 잘 찾아왔네요. 어, 근데 보석 찾아온 제작진 앞에 마냥 고양이와 놀아주기만 하는 이 부자 농부, 보석은 어디 있어요?
주변에 천지 빛깔이가 보석인데 그게 안 보이세요?
아니, 사방천지가 보석이라고요? 드디어 키우는 보석을 보는 건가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요게 바로 제가 키우고 있는 보석입니다.
에? 이게 보석이라고요? 아, 다 나무 아니에요.
요 나무가 그 에메랄드 그린입니다. 그 세계 조경수 일 위 품목입니다. 소매가 팔만에서 십만 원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에메랄드 그린? 햇빛을 받으면 보석 같은 초록빛 에메랄드 빛이 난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랍니다. 조경수와 울타리수로 그리고 크리스마스 트리로 인기가 아주 높은 나무라는군요.
이 에메랄드 그린으로 연 매출 오억 오천만 원 올리고 있습니다.
오, 보석 맞네요. 보석. 에메랄드 그린 키우는 최문호 부자농부를 소개합니다. 농지 면적 삼천삼백여 제곱미터에 에메랄드 그린 묘목 사천 주 이상을 재배 중인데요. 어떻게 조경수로 부자가 됐는지 그 성공 비법 지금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황량한 겨울 농지에 나홀로 계절을 초월한 에메랄드 그린. 부자농부도 나홀로 농장을 지키고 있는데요. 작업 장갑 단단히 끼고 어떤 작업부터 하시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밭에 애들 괴롭히는 게 있어가지고 해결하러 가려고 해요.
아니 도대체 혼쭐날 악당은 누굴까요? 어? 지금 뭐 하세요? 부자농부.
아, 예. 부직포 걷어내고 있죠.
아니, 이걸 왜 갑자기 걷어내세요?
아이고, 제가 <laughs> 실수를 했어. 작년 여름에 실내용을 실내에 깔아가지고 부직포가 보시다시피 다 삭았습니다.
갑자기 부직포 이야기는 뭐죠? 에메랄드 그린 괴롭히는 녀석 해결한다더니 난데없이 부직포 운운하더니만 고랑마다 쭉 깔기 바쁜데, 아니 괴롭히는 녀석 해결한다더니 부직포 작업만 하실 거예요?
모든 나무는 그 풀을, 풀과의 전쟁이거든요. 풀을 억제하기 위해서 지금 겨울에 미리 준비를 하는 겁니다.
아하, 그러니까 에메랄드 그린 괴롭히는 풀을 해결하기 위해서 부직포를 깔았다는 얘기군요. 이렇게 해주면 풀이 십분의 일은 줄어든다고 하네요. 어? 그런데 저기 저 나무들은 색과 모양이 좀 다른데요.
요 수종은 문구로입니다. 밤에 그 달빛이 비치면은 은청색으로 굉장히 이쁩니다. 이 미터 정도 가면은 한 십오만 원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요 나무 수형은 블루 에로입니다. 그 유럽의 수입 수종인데 카페, 고급 펜션, 호텔 가장 인기 수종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이 미터 예상가가 현재 십만 원 정도 판매되고 있습니다.
와우, 땅에서 키우는 보석답게 몸값이 꽤 높습니다. 오야, 보기만 해도 뿌듯하시겠어요.